응. 에프피에스. 맞아, 맞아. 일본에 피씨방, 약간 스펙 좋은 피씨방 같은 거 많이 없어서 아쉽다. 한 개, 두 개밖에 없어. 생기면, 그니까 생기면 유행할 텐데, 약간 만들기가 좀 힘든 건가? 많이 없, 없었더라고. 뭔가 다 비싸게 보여! 일단, 일단 택시비가 너무 비싸.
감사합니다.
진짜. 아니, 유니 일본 오기 전에 한국 택시 조금 뭐라 했거든. 아, 악셀 브레이크, 악셀 브레이크 밟았으니 미치겠다. 무릎이 존나 나와서 어, 더 나오겠다. 아, 진짜 좀 더 소중하게 운전해주면 안 되냐 했는데 악셀 브레이크, 악셀 브레이크, 악셀 브레이크, 악셀 머리비가 존나 심해요. 이거 어떻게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. 진짜 미치겠어. 일본이니까 존나 비싸더라고. 역시 사고 산 게 더 좋은 것 같아. 어떻게 운전을 하든 데려가 주니까. 일본은 약간 문 열어주고 캐리 케이스, 짐 같은 것도 다 넣어주고 건주님처럼 오늘은 운전하게 되는 모시기입니다.
유니티 최
잘 부탁합니다. 출발할게요. 안 더우세요? 안 추우세요? 괜찮아요? 하면서 이렇게 해주는 거야.
유니 오늘 너무 귀여워.
아니 근데 비싸. 아니 뭐 이러면 그냥 그때 들으고 다시 만났겠냐고. 이러면 기억할 수도 없고 들어서 뭐 좋은 게 없는데 뭐 자기소개 안 하고 바로 데려가주는 한국이 더 좋은 게 아닐까. <laughs>